안녕하세요. 빨강, 파랑, 노랑,
니들 풍뎅이 아르
풍뎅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숨겨진 반전 매력 빨강입니다.
빨강, 빨강, 빨강. 안녕하세요. 풍뎅이의 둘째 노랑입니다.
노랑,
노랑.
거침없는 막내 리더 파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풍뎅이라는 이름이 음. 되게 생소하잖아요. 걸그룹 이름 치고는.
그지.
네. 풍뎅이란 이름 의미.
어.
저희가 또 바람 풍자에 귀염댕이에 댕이를 붙여가지고 바람을 몰고 다니는 귀염댕이라는 뜻으로 지어진 이름입니다. 이러지 마요. 이런 거 하지 마라고.
우리 풍뎅이 이름이 탄생하게 된 비화.
뭐요? 풍뎅이! 네. 대표님이 꽂혔어요, 풍뎅이.
그 단어에 그냥 꽂히셨어요.
네, 그죠. 뭐 대표님이 앞에 계시지만 네, 솔직하게.
난 처음에 당황했다.
진짜 장난인 줄 알았다.
진짜 장난인 줄 알았는데 그냥,
받아들이기 쉽진 않았어요.
언젠간 음. 이름이 바뀌어서 나가겠지 했지.
귀찮으신가? 이름 짓기 귀찮으신가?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이걸로 활동하다 보니까는 풍뎅이란 이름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마음에 듭니다.
네.
풍뎅이가 뭐 어때서요?
빨강, 파랑, 노랑.
음.
빨강, 파랑, 노랑은 왜?
왜 그렇게 지었을까요?
뭘까요?
대중들에게 좀 친숙하게 다가가고자 좀 쉬운 이름으로 하면 어떨까 해서 빨판호로 지었고요.
음.
길거리 가면 다 있어, 빨강, 파랑, 노랑.
네, 빨판호는 왠지 잊어먹을 수가 없어.
여기서도
빨판호 하면은.
잊어먹을 수가 없어.
네.
길거리 가다 보면 색깔 보면 우리 생각나잖아요.
그죠.
어. 저희 다른 예명도 있었어요.
또 대표님의 네.
다른 예명도.
뭐.
엄청난 게 있었지.
엄청난 게 있었는데 제가 어우, 이분
자루.
어!
대박이에요.
네.
뭐라고요? 시작!
난쟁이 똥자루.
대박. 키가 좀 작아가지고 난쟁이 똥자루가 됐었는데
전 노랑이란 이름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시에 홍대 놀이터, 홍대 놀이터에 가서 솜사탕을 팬분들께 직접
나눠드리는. 으흠, 으흠.
공짜로 이렇게.
만약에 일위 못하면 어떡해요?
어, 그니까. 어떡하지? 공약 바꿔야 돼요?
바꾸자. 오십 위 안에 들면.
오십 위 안에 들면.
어, 음악 차트 오십 위 안에 들면.
대표님 말 안 하고 그냥 그렇게 바꾸는 거예요?
괜찮아.
그래. 뭐. 오십이.
상큼!
신선함!
허?
이런 거.
정말 꾸밈 없는 그냥 이게 저희의 모습.
네.
그리고 저희가 하는 거를 남들이 못 할 것 같은데? 그지 않아요?
이제 망가지고 이런 건 솔직히 꺼려지잖아요.
네.
걸그룹이라 하면은. 근데 저희는 이제 그런 걸 좀 즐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음, 대표님이 자제 좀 하라고 막 음, 적절한 그게 중요하니까 높낮이가
원래부터 이제 망가지는 걸 좀 즐기는 편이라서. 네, 적절한 <laughs> 게, 예. <laughs> 오늘 비호감 되는 거 아니야? 제발.
안 돼.
비호감은 되면 안 된다고.
자제하기, 자제하기.
후!
오늘 호감으로 남자.
음, 호감으로 오늘은 남는 걸로.
예쁘게 봐주세요.
내가 대구에서 좀 유명했다 아이가. 오빠야 알탕에 한잔해요 우리 캄. 오빠들 쓰러진다 들어가자 우리 캄. 내 말만 믿어라 일단 가서 보자. 들어가서 얘기해라 시간이 없대.
재미난 힙합 곡이에요. 또 이 두 분들의 사투리 랩이 들어가고 저의 송 부분이 잘 조화가 이루어진 그런 재미난 힙합 곡입니다.
대구랩, 라도랩.
네. 그 랩을 잠깐 보여드릴까?
어허.
우선 대구랩부터 조금씩.
어허.
하나, 어, 어, 예, 예.
아하, 어, 예, 요. 언제 들어갑니까?
언제 들어가?
어, 내가 대구에서 좀 유명했다 아이가.
유명했던 아이가.
오빠야 알탕에 한잔해요 우리 캄. 오빠들 쓰러진다 들어가자 우리 캄. 내 말만 믿어라 일단 가서 보자.
들어가서
들어가서 얘기해라 시간이 없대. 내 대구서 기차 타고 온 거 알지? 한껏 기대 부풀어가 온 거 알지? 가시니만 믿는데 오늘 날 잡았대. 저기 저짝에 머스마 보이나?
라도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어허.
둘, 셋, 넷. 네가 풍뎅이를 아르?
아루
아큼사큼 후드럽 찹찹 머스타드 케첩 발라. 네가 풍뎅이를 아르?
아루
아 발라발라 시큼시큼 맛이 좋아 아이 좋아. 네가 풍뎅이를 아르?
아루
아 짜장면도 먹고 싶고 탕수육도 먹고 싶고 볶음밥도 먹고 싶은디 네가 풍뎅이를 아르?
허! 서울 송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래 빨리.
한 잔 해요 오빠. 아니 두 잔도 괜찮은데 세 잔 아니 네 잔 아니 다섯 잔도 좋아요.
원샷! 콜! 콜!
오빠랑 먹는 쌍화차가 그렇게 달 것 같아.
예예 예예.
아니 그냥 딱 한 잔도 괜찮아요. 알탕에.
감사합니다.
많이 들었어요.
아, 조금 들었습니다. 쉐킴.
아, 조금 들었다네요.
입만 안 열면 이쁘대요. 가만히 있으면.
반전
어떡하지?
<laughs> 이러면서.
반전이야.
반전 매력.
완전 매력. 안녕하세요. 목요일마다 브이제이를 맡고 있는 빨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뿌잉뿌잉 저 보고 싶으셨죠?
아니야.
아? 그때 제가 어, 브이제이로 꽤 오래 어, 네, 방송을 했었는데 제가 팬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 매니아층이 생겼더라고요.
네, 그죠? 크, 마음 많았지.
그 팬분들이 그 처음에 제가 공연을 했을 때 찾아오셨어요.
남성분들.
그래서 저한테 그 방송은 너무나 저에게는 네, 뜻깊고 소중한 방송이죠.
뜻깊은 그랬던 시간이죠.
네. 사랑합니다, 팬분들.
멋있어.
학창시절 때 사진 찍는 걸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음. 음.
그런 셀카들 이렇게 막 미니홈피에 막 올리다 보니까 음. 친구가 어, 너 뭐 인터넷에 너 사진 돌아다니더라?
음.
이래서 봤는데 진짜 제 사진 있, 있는 거예요, 막.
음.
제가 절대 자초한 일이 아니고 모르는 분들이 이렇게 한 거라서 너무 욕하지는 마세요. 저도 제가 인정 안 해요, 저는. 저는 얼짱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얼굴 짱 큰.
얼굴 짱 커.
얼굴이 짱 큰으로 유명하고요. 그리고 제가 오디션 때 왔잖아요.
음흠.
그쵸.
사진만 보다가 이렇게 실물로 딱 봤는데 누구냐고 그러는 거예요. 얘 어디 갔냐고. 나 여기 있는데.
내가 알던, 내가 알던 그 친구가
친구 내려오라고. 어, 나 여기 있는데 누굴 찾는 거예요 지금. 정가 이 파랑이 여기 있는데.
네, 웃어라 동해야의 Loving You라는 노래를 불렀고요. 네, 아들 녀석들의 You Are My Everything을 불렀습니다.
한번 불러주세요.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네.
네, Loving You를 그럼 한번 불러드릴게요. My love, my sweet lover, my light. 사랑해요 난 그대뿐이란 걸.
에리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제목 뭐라고요?
Loving You.
네.
제 본명이 김은비입니다.
시스타 선배님의 Loving You 아닙니다.
시스타 선배님의 Loving You 아닙니다.
김은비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쭉쭉쭉쭉쭉쭉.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자, 모델 한번 해주세요.
풍뎅이처럼 예뻐지세요.
안 돼, 안 돼. 그거는 남들이 다 하는 거고 풍뎅이만을 하라고요. 오늘 좀 이상해요.
보여주세요. 풍뎅이 터널을 지나갑시다.
자,
파랑이 해주세요.
간다.
화장품을 열어서 쳐 발라봐라. 이렇게 쳐 발라 그냥 이렇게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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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면 이렇게 탱탱해져요.
리프팅!
이 리프팅도 이렇게 막 해주고 피부가 탱탱해지니까 쳐 바르세요.
리프팅이 중요하지.
자, 빨강 좀 부탁드려요.
아, 저요? 네.
네.
풍뎅이만이 쓸 수 있는 화장품 여러분들 느껴보세요. 자작 수액 나무로 끈적끈적한 그런 촉감을 느낄 수 있어요.
풍뎅이의 숨은 매력을 공개합니다!
아, 뿅!
자, 우리가 잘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매직키드 마술이. 응.
이게 옛날에 어린이 드라마 매직키드 마수리에 나오는 마파람과 마패 이렇게
어린이 드라마. 그 마파람 할아버지, 마패 아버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마법을 부리면서 이동을 할 때 그런 장면이 있어요.
네.
그 표정에 주목하시면서
가겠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눈을 감아야 돼.
다시, 다시, 다시 제대로.
안 미쳐 나올 것 같아요. 잘 봤습니다.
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그래서 원빈!
오, 어, 원빈도 있어.
오, 탄력 받았어, 탄력 받았어.
난리 난리 난리.
원빈 갈까요?
네, 원빈.
네.
원빈 선배님이 아저씨 영화에서 하시는 대사가 있습니다.
무엇이죠? 네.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금리빨 빼고 모조리 다 씹어주겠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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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여줘.
아, 저는 보노보노 알, 아시죠?
보여달라고.
만화, 만화 캐릭터 보노보노.
음.
포로리야 포로리야.
어떡하냐, 진짜 민망하다.
아, 죄송해요.
아.
나 하나 더 할까요?
응.
정, 정재형 선배님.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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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갑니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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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즘 또 엠씨로 많이 활약을 하시고
음.
네.
계시는 정재형 선배님이 예전에 또 가수로 활동하실 때 그 노래 짤막한 한 소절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온다, 온다.
싫어, 이제 싫어. 여기까지.
어쨌든 개인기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예, 위로를 해봅니다.
네. 그래, 그죠? 빨강 씨는 뭐, 뭐 있어요?
제가 또 표정이 많다 보니까 예, 그쪽으로 또 개인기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어, 그러죠. 천막라제.
예.
음.
하정우 선배님이 예, 범죄와의 전쟁에서 탕수육을 드십니다.
어.
예, 그, 예, 이거 여자분이 아마 따라하신 분은 없을 거예요.
탕수육을 드셔요?
제가 최초로 따라해보겠습니다. 일단 하정우 선배님 빙의 들어가야 되거든요.
온다, 온다.
받아들여, 받아들여!
온다. 정우 선배님 온다. 온다.
물을 또 끝에 마시거든요. 입가심.
어, 입가심.
네.
자, 광고 십 초 남았습니다.
마무리.
아니,
<laughs> 뭐해, 마지막.
가글을 하세요. 네, 물로. 아, 또 제가 또 먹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치킨 씨에프를 한번 노려, 노려보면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
바삭함이 일품인 풍뎅이 치킨 한번 뜯어볼까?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바삭해.
말을 못 잇는 거예요.
너무너무. 한번 드셔볼래요? 우리 또 씨에프 들어올 수도 있어요. 열심히 하면.
이러다가 방송 안 하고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안 돼요.
내 거는. 내 것도 남겨주라고.
응, 그거 맛있어.
제 것도 있네. 아, 맛있다.
이렇게? 이거 맛있다.
치느님.
진짜 맛있다.
응, 그래?
맛있어.
빨리 먹을 거야?
완전 맛있어.
맛있네.
진짜 맛있어.
풍뎅이에게 가수를 꿈꾸게 한 노래 베스트 쓰리!
쓰리!
뭐가 있을까요?
저는 솔트앤페파 네.
아, 남달라, 남달라.
선배님들의 Shoop이라는 음. 곡입니다. 솔트앤페파 선배님들이 나왔을 때는 제가 태어나지 않았어요.
음, 그쵸.
근데 제가 이 곡을 알게 된 계기는 어, 처음에 제가 연습생활 하면서 저희 보컬 선생님께서 이 노래를 한번 연습을 해봐라 그래가지고 이 노래를 처음 듣게 됐는데 구십 년대 초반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게 세련되고
음. 그쵸.
세리언.
지금 들어.
랩도 너무 이게 찰지고 되게 좋은 거예요.
찰졌어요. 어.
예. 거의 힙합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솔트앤페파 선배님들인데 제가 Shoop이라는 네.
찰졌구만.
곡을 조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넷.
Here I go, here I go, here I go again, girls must weakness, man.
어, 예.
Okay, then chillin', chillin', mind my business.
Yeah.
You sort of looked around and I couldn't believe this. I swear, I stand, my niece, my witness. The body had it going on is something kinda oh wicked, wicked. Had to kick it. I'm not shy, so I asked for the digits.
Yeah.
Yeah.
힙합.
Here I go, here I go, here I go again, girls. What's my weakness? Okay, then chillin', chillin', minding my business. You saw I looked around and I couldn't believe this. I swear, I stand, my niece, my witness. The brother had it going on with something kinda uh, wicked, wicked. Had to kick it. I'm not shy, so I asked for the digits. I hope no, that don't make me see what I want. Slip, slide to it.
풍뎅이에게 가수를 꿈꾸게 한 노래 베스트 쓰리!
Three.
저는 크, 진짜 생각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전 세계적으로 다 알고 계시는 우리 비욘세 선배님.
음. 네.
음.
크, 진짜 어마어마하죠.
어. 어허.
제가 왜 비욘세 선배님을 택했느냐.
네.
제가 또 진짜 처음으로 아, 사람의 노래로서, 노래로서 이렇게 사람의 심금을 울릴 수 있다는 게 이런 거구나라고 진짜 느꼈어요. 비욘세 선배님을 무대를 보면서.
음.
그리고 또 정말 노래도 잘하시고 춤도 잘하시고
음.
그쵸.
어떻게 그렇게 막 격한 춤을 추시면서 노래까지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그죠.
흔들림이 없으셔.
진짜 본받아야 돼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 Single Lady.
어허.
Single lady.
엄청나죠?
유명하죠, Single Lady.
Single lady.
I'm a single lady, I'm a single lady, I'm a single lady, I'm a single lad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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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여기까지.
어허.
<laughs>
All the single ladies, all the single ladies, all the single ladies, all the single ladies, all the single ladies. Now put your hands up, up in the club. We just broke up. I'm doing my own little thing. You decided to dip, and now you want a trip, 'cause another brother noticed me. I'm up On him, he up on me, don't pay him any attention.
풍뎅이에게 가수를 꿈꾸게 한 노래 베스트 쓰리!
쓰리! 뿅뿅!
네, 노랑이가 선택한 이 노래는요, 보아 선배님의 넘버원입니다. 네.
넘버원.
제가 초등학교 때 보아 선배님을 이제 티비에서 처음 이렇게 뵙고 그때 활동할 때 당시에도 굉장히 어린 나이심에 불구하고 그 프로다운 모습을 보고 정말 반했습니다.
그쵸. 솔로인데도 불구하고
음.
네, 그래서
어마어마했죠. 네.
처음 내 사랑 비춰주던 너 나의 이별까지 본 거야. You still my number one. 날 찾지 말아줘. 나의 슬픔 가려줘. 저 구름 뒤에 너를 숨겨 빛을 닫아줘.
받아줘.
그를 아는 이 길이 내 눈물 모르게.
Number one.
존경합니다.
You still my number one. 날 찾지 말아줘. 내 슬픔 가려줘. 저 구름 뒤에 너를 숨겨 빛을 닫아줘. 그를 아는 이 길이 내 눈물 모르게.
풍뎅이가 또 공통적으로 또 존경하는 선배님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국내 싸이 선배님.
네.
제일 크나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무대 위에서 진짜 백이면 백 에너지를 다 쏟고 내려오시는 그 에너지를 정말 본받아야 돼요, 저희가 진짜.
네. 흥건히 땀을 흘리시면서.
열정. 그러니까 빡 흘리고 빡 흘리고 그런 에너지를 좀 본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저희를 봤을 때, 무대에서 봤을 때 저게 바로 풍뎅이야.
네. 그죠. 어.
또 우리를 보면은 해피 바이러스가 이렇게 넘치는, 이렇게 촬영 중에도 다들 지금 신나가지고 있어요.
음.
우리도 신나고 여러분들도 신나고 얼마나 신나요.
<laughs> 여러분 즐거우시죠?
이런 해피 바이러스.
강제 신남이죠.
그래요.
예.
강제 신남을 선물해드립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저절로 신나게 될걸요?
저희가 생각나고 또 저희가 또 떠오를 수 있는 그런.
그렇죠?
예.
아쉬울걸요, 우리 떠나면 여러분들? 진짜예요.
잠자기 전에 이제 풍뎅이가 떠오르지.
네, 생각나고 정말로 정말 해피 바이러스, 남들에게 happy, happy, happy 바이러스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런 풍뎅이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우리.
음, 열심히 합시다.
네.
MP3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또 많은 열렬한 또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더욱더 많은 곳에서 또 찾아뵐 예정입니다.
음.
여러분, 저희 풍뎅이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사랑 부탁드려요.
또 타이틀곡 솜사탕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달콤한 솜사탕! 달콤한 솜사탕! 달콤한 솜사탕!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액션! 풍뎅이 풍뎅이 고!